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마토 정식한 지 십 일째 되는 날인데 제가 뭘 했냐, 끈끈이 트랩하고 현재 유인 작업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음, 우선 끈끈이 트랩에 대해서 먼저 얘기해 볼게요. 어, 이게 끈끈이 트랩이고요. 아래 보시면 벌써 벌레 한 마리가 붙어 있네요. <laughs> 어, 노란색인 이유는 벌레들이 굉장히 좋아한다 그래요, 노란색을. 음, 그리고 이 끈끈이 트랩은 벌레 잡는 용도도 물론 있지만 어, 내 농장에 어떤 벌레가 살고 있는지 그걸 확인할 수 있고 그에 따른 예방을 할 수 있으니까 어, 그게 큰 장점이고, 음, 시설원의 하우스에서 뭐 어떤 작물을 재배하든 간에 이건 꼭 설치하셔서 어, 어떤 벌레가 살고 있는지 어떤 충이 살고 있는지를 확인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유인 작업을 했는데 유인 작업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게요. 자, 이게 유인하는 고리인데, 아, 얘는 이름을 모르겠고 얘는 이제 파스칼이라고 불리더라고요. 어, 이, 이 검정에는 어, 길게 빼지 못하고 그 천장에서 어, 작물 높이까지 줄을 매달 수 있고요. 얘는 줄을 감으면 아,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거, 고리에 걸어 놓은 다음에 어, 줄을 계속, 키가 크니까 줄을 계속 풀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작물에 트위스터를 하면서 굉장히 편하다고 하는데 어, 전 아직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. 그 토마토 하시는 지인분이 추천해 주셔서 이거는 절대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샀고, 완전 끝, 끝판왕은 음, 약간 도르래처럼 생겨서 어, 줄 줄줄 빼는 게 있던데 어, 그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. 대신 단가가 좀 비싸다는 거, 어, 그게 문제긴 하지만 어, 이거를 천팔백 개 정도를 감았는데 아, 죽는 줄 알았습니다. 한번 이게 기계로 있어 가지고 기계로 감았는데 그래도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이게 아까 말했던 파스칼 유인줄 감는 기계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이거는 천팔백 개 하면서 어, 삼 일 동안 했던 것 같아요. 어, 뭐 정신수양 같은 약간 그런 느낌? 음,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이게 기계가 없으면 손으로 계속 숫자 세면서 감아야 돼요. 이 기계 있으면 정말 편리하더라고요. 이건 이 기계는 어, 시제품은 아닌 것 같고 이렇게 좀 맡겨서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 뭐 회사 이름도 없고 하니까 이 기계가 있으면 상당히 편리하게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자, 이게 유인 작업 다 한 모습이고요. 이제 좀 토마토 농장 같나요? <laughs> 그리고 다음 영상은 음, 측지 곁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음, 어제부터 갑자기 곁순이 하나 둘씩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측지, 네, 측지라고 부를게요. 여기 보이시죠? 어, 지금은 작아서 엄청 귀엽네요. <laughs> 나중에 징그럽겠지만 어, 오늘 영상은 이만하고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